토마토가 건강 애호가들의 팔십 퍼센트가 사랑하는 이유가 뭘까요? 함께 알아봐요. 맛만 좋은 게 아니랍니다. 토마토는 건강의 보고죠. 토마토를 더 사랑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이유를 소개합니다. 첫째, 심장 건강이에요. 토마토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압을 낮추고 심장 질환 위험을 줄여줍니다. 심장이 기뻐서 춤추는 걸 상상해 보세요. 둘째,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하이드록시시트릭산은 식욕을 억제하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줍니다. 건강한 몸매를 만들어 볼까요? 셋째, 피부 건강에도 좋아요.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비타민 C는 피부를 자외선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젊어 보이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싼 화장품은 필요 없어요. 넷째, 당뇨병 증상 개선에도 효과적이랍니다. 낮은 혈당 지수와 풍부한 식이섬유를 함유한 토마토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달콤한 소식이죠? 마지막으로 시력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시력을 유지하고 야맹증을 예방합니다. 맑은 시력을 위한 토마토. 지금 바로 토마토 한 개 집어서 건강을 위해 건배해봐요.